여러분들이 드디어 기다리던 니트가 발매되었습니다.
진짜 너의 이런 느낌을 찍고 싶어.
제가 여기 도착한 곳은 스튜디오에 도착을 했습니다. 왜? 니트가 나와서 이쁘게 사진을 찍어야 되잖아요. 니트 되게 영롱하지 않나요? 이게 지금 보이는 컬러가 올리브 컬러입니다. 이 택 신경 많이 썼습니다 진짜. 그리고 올리브 컬러만 또 보여줄 수는 없잖아요. 뒤에 그레이, 그리고 섹시의 끝장 블랙. 그래서 제가 세 가지 컬러로 준비했습니다.
So fresh, so new. Keep your ear to the ground.
올리브, 그레이, 블랙 세 개 중에 뭐부터 찍을까요?
우선은 그레이에 그 넥타이 한 번만 해줘.
네. 아, 그거 먼저?
어.
It's the best show in town.
브이넥 니트가 보시면 단독으로 입어도 이쁜데 실키한 소재의 셔츠와 같이 매칭하면 더 매력적이라는 거. 오늘은 또 촬영하는 거니까 넥타이도 한번 멜게요. 그레이 톤에 슬랙스를 착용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하루타 더비. 지렸다도 들어가요?
응.
아. 우선 첫 번째 착장이 이렇게 끝났는데 데일리한 착장 또 하나 제가 만들었잖아요.
Yes.
그거 한번 갈게요.
푸르른 공기가 나를, 푸르른 공기가 나를 망친다.
아니. 챕터 2. 요 느낌은 이제 제가 Once
Once upon a time.
Upon a Time의 디카프리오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디카프리오를 연상한 스타일링을 만들어 왔어요.
브래드 피트라면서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걸
아, 자료화면 그럼 또 한번 넣어주세요. 어쨌든 뭐 빵형이나 뭐 카프리오 형이나 그런 느낌 미국 스타일로 풀었다는 거죠.
와, 근데 지리긴 지린다. 아니 확실히 모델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 진짜. 아니 그리고 사람들이 저 사진 찍어줄 때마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공통적으로 저한테 앞에 보고 있으면 약간 옆으로 돌리라고 하는데 앞모습이 이상해서 저한테 자꾸 돌리라고 하는 거 있죠? 좀 댓글로 달아주세요. 아, 요 블랙 브이넥 니트를 착용했습니다. 제가 얘기했죠? 셔츠랑 같이 입었을 때 너무 이쁘다고. 요거 제가 좋아하는 큐프라 셔츠인데 같이 입으니까 더 섹시하고 더 기품 있어 보이는. 니트 이거 좀 만든 거 어때요, 피디님?
딱 그냥 네가 원하던 그 입고 싶어하던 딱 그 핏인데.
맞아. 근데 넥라인도 이게 완전 V도 아니고 완전 U자도 아닌 딱 50대 50 경계선 딱 잘 유지하지 않았어요?
나는 그냥 개인적으로 셔츠를 받들어 입어야지.
아니면은 티셔츠랑 같이 입는 건?
아, 티랑 입을 거면 그걸 입는 의미가 없어. 그냥 셔츠에다가 안에 받쳐서 입는 게 제일 낫고.
우리 느낌은 사실 셔츠가 맞긴 하지. 이게 또 저만 입은 것만 보여드리면 굉장히 아쉽잖아요. 제 주변 지인들한테 선물해주면서 또 간단한 리뷰 듣는 거 한번 더 영상 찍어볼게요. 또 제가 만든 니트를 제 지인한테 선물을 드리려고 또 해방촌까지 제가 방문을 했습니다. 형, 자기소개 잠깐 해주시면 안 돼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이번 주 김성주라는 유튜브 운영하면서 라크페블 카페 운영하면서 모델 일을 하고 있는 김성주라고 합니다.
아, 맞습니다.
오, 예쁘다.
아, 근데 또 브이넥을 입고 있잖아요. 와, 사이즈가 미쳤다.
너무 예쁘다.
오, 아니 장난치는 게 아니라 이 목걸이랑 형 솔직하게 아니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거의 뺏겼어.
아, 미쳤다 진짜.
여기서 보이는 게 진짜 이쁘다.
대박이죠 형. 근데 이거 바지는 어디 거예요? 물어볼 것 같아서.
바지 쿠어요.
근데 신발도 이쁘. 다 닥터 마틴이에요?
네, 이게 닥터 마틴.
와, 내가 딱 생각했던 그 라인인 것 같아요 형님. 딱 목걸이랑 했을 때 딱 요 라인. 그 형 여기서 문신 포인트까지 미쳤습니다 진짜로. 와, 형 근데 솔직히 합격?
너무 합격.
형 근데 물어보고 싶은 게 형이 이 니트가 좋은 이유가 뭐예요? 제 마음에 들었잖아요. 좋은 이유.
일단 아까 말한 것처럼 남자들은 이런 그 쉐입이 없어.
제가 여기 소매 있잖아요.
응.
소매를 원래는 시보리를 많이 넣잖아요. 근데 이거 쭉 티로 입을 수 있게 해놓은 거거든요.
응. 아.
그래서 이게 입었을 때 이런 느낌이고, 그리고 이 형도 스타일이 딱 아는 게 이게 언밸런스 해가지고 앞에 넣고 뒤에 뺐잖아. 사실 그걸 연상하면서 이걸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게 형이 또 모델이다 보니까 어깨가 좁지 않아. 근데 요게 흐르는 느낌인데 힘이 없고, 근데 어깨가 빠져있고 뒤가 이런 식으로 쳐져 있어서 어깨도 넓어 보여. 진짜로요?
나 안에 있었어.
아, 나 뭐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어.
우리 아직 안 온 줄 알았어. 어.
네, 그럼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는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 마스포켓이라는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카페를 운영하고 있죠. 모델 겸 유튜버를 하고 있습니다. 커피 한잔 하시죠.
아, let's get 하시죠. 오늘 스타일이 상당하시네.
요런 데는 딱 요거 벗고 니트 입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
아, 죽었다, 죽었다. 우선 그레이, 블랙.
아, 안 참아.
참아, 오늘 좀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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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아, 입어보게.
그리고 라스트 올리브.
와우.
이렇게 세 가지 컬러를 준비를 했고,
추천해주세요. 오늘 룩에.
그레이는 무조건 가야 될 것 같고, 우선은 입어봐.
그래, 한번 입어봅시다. 네.
그리고 사이즈는 라지로 준비했어요. 제가 또 그레이 컬러 입고 있잖아요. 근데 내가 입은 게 샘플이라서 살짝 늘어나 있어.
응.
저게 맞아. 와.
괜찮은데?
오, 좋다.
와.
사이즈가
사실 근데 이거를 빼도 이뻐. 이런 식으로. 아, 이거 스타일링이야 진짜로. 진짜 이게 나쁘지 않아.
키가 몇이죠?
제가 키가 87입니다.
한대.
아니야, 키가 지금 전봇대.
어, 좋다.
아니 지금 이거랑 거의 비슷해. 이거랑 비슷한 것 같아.
실제로 비슷하긴 해요.
굿뉴스 앤 모어 카페 보여드려도 돼요?
아, 그럼요.
오.
아.
이게 포드 오마주.
이런 레인지로버 오마주.
그렇지.
근데 이런 거보다 사실 이런 애들이 데일리하게 쓰기 진짜 좋은.
어, 맞아. 나 이것밖에 안 쓰게 되더라고.
그러니까 한 번 딱 손 타면은 계속 쓰는 거야. 여기다가 당연히 가죽 자켓 안 입겠지만
우와,
와.
이게 또 쉽게 얘기하면 깔맞춤까지.
약간 미국 느낌이네. 크라운 제이.
와.
에?
와우.
에이.
<laughs> 맞지. 야, 근데 간지난다.
한번 써볼래?
난 이거 빨간 색깔 솔직하게 어때?
응. 아니, 진짜 이뻐.
괜찮아?
개 이뻐.
제가 여기 도착한 곳은 완전 남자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이 나름 쇼핑몰의 대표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알고 있는 지인이고, 너 소개 한번 해줘.
아, 제 소개요?
너 소개 한번.
남자 쇼핑몰 하고 있는, 쇼핑몰 나름 운영하고 있는 박지수입니다.
아씨. 이렇게 키가 184에 요즘 살 빼가지고
아, 하긴.
요즘 한 71, 2 이 정도 나와요.
70? 71, 2 왔다가 가다가 확실히 있고 이제 길쭉길쭉하다 보니까 되게 궁금해요. 어떤 느낌이 나올지. 오늘 블랙 바지죠?
블랙 바지.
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레이도 괜찮을 것 같아요. 혹시 이 블랙이나 올리브 중에서 하나만 입고 얼굴은 나오지 말고 몸뚱이만 보여줘도 돼?
네.
그 지수 친구랑 오랫동안 일한 우리 홍범 씨 친구 있는데 6년 같이 일하셨죠?
네, 맞아요.
검은 색깔 입어볼래?
아, 근데 이거
섹시하게? 또 이 친구가 섹시한 거 개 좋아한다고. 옛날에 섹시한 거 참고할 때 내 거 좀 보지 않았나?
아, 문의도 했었죠. DM 문의했었습니다.
아, 근데 너무 잘 어울린다.
좋다.
괜찮죠, 형?
한번 제가 옆으로 한번
괜찮은데?
많이 괜찮은데?
가봐주세요. 요 니트의 장점.
일단 체형이 제가 일단 어깨가 이렇게 round shoulder여서 어깨가 막 좁아 보이는 핏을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어깨도 넓어 보이고 그리고 또 딱 브이넥이 또 너무 파이면은 조금 뭐랄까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딱 적당한 것 같아요.
부담스럽지, 부담스럽지.
티셔츠 정도의 레이어드하기도 괜찮은 것 같고 셔츠 밖으로 빼도 괜찮은 것 같고 한 그 정도의 딱 적당한 깊이감이지 않을까?
와, 뒤졌다 쟤.
좀
사실 요 느낌이긴 해.
음.
그러니까 이게 왜냐면 아까는 목걸이가 없었잖아. 그러니까 그 느낌이 안 나와서 이게 어색할 수 있거든. 근데 이게 주얼리 하나 들어가면은 완성된 이 느낌이 난다고.
음.
근데 지금 입고 있는 거는 라지 사이즈긴 해요. 그러니까 나랑 이 키가 비슷하신데 빵이 있어서.
근데 별 이질감이 없는데?
근데 나는 이게 오히려 라지가 훨씬 더 섹시한데?
어. 어.
왜냐면 홍범이가 보면은 데일리 스타일에 이렇게 입는 게 되게 많더라고. 그냥 펑퍼짐한 거에다가 약간 그 볼드한 슈즈? 이런 거 많이 신어서 일부러 나는 이거 라지로 입어도 괜찮을 것 같다 생각했어. 아 근데 존나 이뻐요 진짜.
나쁘지 않죠?
아 이제 아이고 마지막 손님을 만나러 갑니다.
아, 목본색 깔롱이 늘었어요. 이거야 너가 만든 거?
맞아요, 맞아요.
오, 어쩌다가 이걸 만들게 됐어?
응.
아니 일단 터치감이 진짜 미쳤어요.
응.
완전 그냥 맨살에 착용해도 걸리는 거 하나 없고 그냥 그 티셔츠 입은 것 같아. 너무 부드럽잖아. 너무 좋은 게 완전 적당한 두께감.
응.
넣어서 뭔가 이렇게 연출하기에도 부담스럽지 않은. 왜냐면 두꺼운 거 입으면 여기 또 이렇게 뭉치거든.
맞아요.
슬쩍 이렇게 꽂았을 때 그 느낌.
슬쩍 느낌.
슬쩍. 나 약간 좀 부담스러울 줄 알았어 이거 V라인. 근데 이것 때문에 어깨가 더 넓어 보이는. 약간 이제 좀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라인을 이렇게 좀 더 내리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자신감이 조금 이제 약간 떨어지기 때문에 옆으로 오히려 이렇게 좀 펴서, 그럼 이제 어깨가 더 넓어 보이더라고.
그 이게 목걸이가 원래 짧은 거 많이 매는데 요 정도도 다 괜찮은 것 같아.
네. 그 느낌으로. 네. 얼마 살게.
예? 근데 막 <laughs> 항상 그 뭐야 가격 물어보시는 분들 많더라.
비싸 보이니까.
가격은 월요일날 확인하시죠.
월요일날.
월요일날. 아 이제 친구들을 만나서 제품들은 다 선물했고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Fresh so new. It's all for you.
물건이 다 왔습니다. 아 지금 제품 나와가지고 이 실측하러 왔습니다.
Fresh so new. It's all for you. Keep your ear to the ground. It's the best on time.
요 친구들이 예민해서 칼 너무 깊숙이 들어가잖아요. 그럼 다 찢어져요. 조심해야 돼요 항상.
오. 지금 그레이 medium 사이즈 적재하고 있습니다.
Fresh so new.
그 카메라 치면 안 돼! 아, 박스를 포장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 두께감이 그렇게 heavy하지 않아서 여름까지 충분히 착용이 가능하다는 것까지 포인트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많은 사랑 기대하면서 저희는 또 마무리하러 가셔야죠. 저희 가보겠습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진짜 아까 여기 치는 줄 알았어, 진짜로.
Fresh so new. It's all for you. Keep your ear to the ground.